교수님, G Suite for Education의 꽃이라고 하면 도대체 어떤 거에 떠오르시나요?
어, 꽃이라고 하면은 글쎄요. 어, 구글 드라이브가 상당히 저는 좋았던 것 같은데 구글 드라이브가 꽃이 아닐까요? <laughs>
아, 자, G Suite의 꽃은 구글 드라이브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제 G Suite for Education이잖아요.
네네. 아, 그렇네요.
아,
그렇다면은 저는 구글 클래스룸을 한번 네, 조심스럽게 선택을 해봅니다.
그렇죠. 아마 이 연수를 들으시는 많은 선생님들께서 구글 클래스룸이란 그 단어 두 글자에 탁 꽂혀서 아마 들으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아마 G Suite for Education의 꽃은 제가 생각에는 이제 구글 클래스룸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음, 네네.
자, 구글 클래스룸은 이 G Suite를 활용한 가상의 교실입니다. 어,
음, 그럼 학생들을 불러 모아서 하는 엘엠에스의 하나로 봐도 될까요?
네. 어, Learning Management System이라는 이 엘엠에스의 하나일 수도 있는데 이 G Suite 도구, 이걸 수업 시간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한 곳에 모아둔 도구를 바로 이 G Suite for Education의 꽃, 구글 클래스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네. 음, 네네. 음,
그래서 이 구글 클래스룸에는 G Suite 도구를 수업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한 곳에 또 모아주고 있기도 하고요.
네.
또 이 수업들이 보면 차곡차곡 차곡 모여 있어요. 그래서 이 수업을 포트폴리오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또 학생도 관리를 할 수 있고 또 성적도 관리를 할 수 있어서 아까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이 엘엠에스를 가진 플랫폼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네네. 음,
좀 심플하지만 있을 건 다 있어요.
네네네.
<laughs> 네, 그런 웹상의 가상의 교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교수님, 이 구글 클래스룸에 들어오면 어떤 게 들어와 있을 것 같나요?
어, 저는 이미 알- 그 답을 알고 있는 게 많은 선생님들을 구글 클래스룸을 알려드려가지고 소개해드리면은 너무 실망하시는 거예요.
네.
이- 이게 뭐예요? <laughs> 이러시는 분이 너무 엄청난 기능과 수많은 아이콘들을 기대하고 오셨다가 약간은 좀 그 실망감을 좀 바뀌신 것 같더라고요.
네. 저도 이 많은 선생님들에게 구글 클래스룸을 연수를 해드릴 때, 어, 선생님들의 기대치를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네네. 네.
그랬더니 어떤 게 나오냐 하면, 아, 여기 인공지능이 들어가 있다.
<laughs> 네.
어, 수업을 대신해 준다.
어,
또 인공지능 타이머가 있어서 내 제스처를 보고 뭔가 맞춰줄 것이다.
그렇죠. 구글이면 그 정도는 해야 되니까.
네.
네.
<laughs> 그래서 뭔가 모든 수업에 대한 해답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큰 기대를 가지고 사실은 들어온데 근데 그 기대가 깨진 시간이 도대체 몇 초인지 아시나요?
음, 네.
뭐 한 일 분? 어, 이 분? 뭐 이 정도 걸릴까요?
네, 아, 이게 힘들게 구글 클래스룸 만들고 나서 단 일 초 만에 깨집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바로, 바로.
네, 지금 이 화면이 바로 이 구글 클래스룸 화면인데요.
네네.
어, 뭐가 있나요?
어, 제목, 그 다음에 뭐 간단하게 스트림이라고 하는 건 공지사항 정도 올리는 거고, 많은 선생님들이 어, 강의 자료 같은 게 왜 안 올라와 있나요?
네.
<laughs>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뭐 수업에 필요한 자료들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실제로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네. 음. 네.
그래서 마치 제가 비유를 하자면 텅 빈 교실 받은 느낌?
맞아요, 맞아요. 이 심지어는 학생들도 없어요.
네.
<laughs> 학생들도 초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만 주니까 여기서 뭘 해야 될지 다들 모르셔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처음에 구글 클래스룸을 비유를 하자면 텅 빈 그냥 교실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건 지금 이제 저희 반 교실이거든요.
네네. 음. 음. 음.
어떠신가요?
보기만 해도 아주 흐뭇하고 좋네요. 네.
네, 처음에는 비어 있었지만 하나둘 채워나가잖아요.
음.
그게 바로 구글 클래스룸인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구글 클래스룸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아마 선생님들이 어, 도대체 구글 클래스룸이 뭐야?
음.
라고 하실 건데요. 그러면 지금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화면을 보면서 구글 클래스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네.
저희 마법을 한번 외워보면서 화면으로 돌아볼까요?
어, 그럴까요? 네네.
자, 구글라디움 레비오싸.
띠용 일사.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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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휴, 야, 신기하다.
오! 오! 저 교실로 왔어요. 와, 역시 마법학교는 다르네요.
야, 엄청나네요. 엄청나, 이건. 야.
네. 아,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드디어 구글 클래스룸으로 입성하셨습니다.
네, 짝짝짝짝짝.
빠바.
네.
근데 뭐 일단 아무것도 없으니까 한번 교실을 만들어 봐야 되겠죠.
네네. 아, 그렇죠. 네. 역시 마법처럼 한번 만들어 주시죠.
자, <laughs> 네.
네.
여기 더하기를 누르면요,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네네. 음.
하나는 수업 참여하기고 하나는 수업 만들기인데 오늘 이번 시간에 이제 수업 만들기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수업부터 만들어야 되겠죠.
음.
어, 구글
뭐 제목은 당연히 필수고요.
어, 학교 방어학 강의.
그 아래 이제 넣는 거는 이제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 뭐 강의실도 넣고 제목도 넣고 뭐 개요도 넣고 할 수 있네요.
네. 하지만 이제 뭐 저는 심플하게, 원래 심플한 게 제일 좋잖아요.
네네. 음. 그렇죠. 네.
구글 마법학교 방어학 강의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뭔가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네.
구글에서 만든 학교니까 어떻겠어요?
얼마나 멋있을까요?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진 않네요. 네.
아, <laughs> 지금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네. 근데 화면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비어 있는데요.
어, 네, 빈칸인데 저희가 이제 수업으로 메꿔 나가야 되는 부분이죠.
네. 네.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스트림, 그리고 수업, 사용자, 성적이 있는데 지금 사용자가 아무것도 없는 이유는 아무도 제가 초대를 안 했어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학생들로 하여금 클래스 코드라든지 이메일 초대로 초대를 할 수 있고요.
네.
오늘은 뭐 이제 일단은 수업 만들기가 제일 중요하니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 스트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스트림 말 그대로 이제 약간 흐름?
네.
뭐 흐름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뭔가 저희가 게시글을 올릴 때마다 여기에 계속 떠오르고요.
네네.
이제 제가 추천드린 건 이 수업입니다.
그렇죠.
자, 수업에 들어왔는데 음, 아, 예, 여전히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만들어야겠죠.
네.
친절하게 여기 만들기가 있고요. 여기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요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뭘까요?
어, 수업을 하려면은 큰 과목별로 좀 묶어주는 역시 어떤 큰 그림이 중요하겠죠?
네.
네.
네, 항상 저희는 큰 그림을 가져야지 큰 사람이 되잖아요.
그렇죠. 네.
어, 큰 그림, 즉 과목별 주제를 설정하면 되는데 여기 주제를 누르시면요.
네.
뭐 예를 들면 수학, 수학이면 수학, 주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하지만 주제를 만든다고 해서 수업이 생긴 건 아니고요. 말 그대로 큰, 큰, 말 그대로 큰 개요를 짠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수학을 했으니까 그 다음 뭘 할까요?
네네. 뭐 국어 뭐 네네.
국어,
그러니까 이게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각 반마다 과목을 여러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고, 또 학년이 올라감에 따라서는 한 과목만으로도 클래스룸을 만들 수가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아, 방어학이다 라고 하면 이 방어학에 또 각각의 개론과 과목들이 있을 테니까 그 과목의 특성, 학년의 특성에 맞춰서 자유잡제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주제를 만들었으니까요.
네네.
이제 뭐 수업할 때 이 학생들이 참여할 이런 숙제들이라든지 과제를 만들어 봐야겠는데, 자, 만들기를 누르면요.
음. 그렇죠. 네네. 음.
여러 가지 옵션 중에 과제, 퀴즈 과제, 질문, 자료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수업에 주로 활용하는 거는 바로 과제입니다.
네. 그렇죠. 숙제를 해야 되죠. 네.
그렇죠. 이 과제인데 뭐 숙제라기보다는 뭐 학생들이 활동할 수 있는 이 창구, 뭐 소통의 장을 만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네. 음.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
자, 과제를 만들면요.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는 일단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제목을 할 건데 뭐 국어, 독서 감상문 쓰기라고 하고요.
음, 좋습니다.
뭐 점수, 기한 설정할 수 있고 주제는 아까 전에 제가 국어를 만들었죠.
음.
자, 이렇게 됐는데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여기 들어와서 뭔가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뭐 근거 자료라든지 참고 자료 줘야 되지 않을까요, 학생들한테?
아무것도 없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추가.
네.
추가라고 해서 마치 첨부 파일을 넣는 형식이 있고요.
음. 예예.
하나는 이제 새로 만든 기능이죠. 바로 만들기라는 기능이 이제 새로 나왔는데 여기 만들기를 하면요.
어, 네네. 네.
자동적으로 저희 구글 오피스군이 열립니다.
아, 네네.
네, 그럼 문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럴까요?
자, 문서를 만들면요.
자, 이제 기존에 있는 거를 활용을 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이렇게 새로 만들어도 되는 거군요.
네. 네, 즉석에서 바로 만들면요.
네.
바로 구글 문서가 열립니다.
오, 네.
그래서 방어학 수업 강의, 뭐 강의 노트. 그래서 뭐 학생들이 이제 각 번호별로 노트를 만든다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만들면요.
음, 네. 음, 네.
학생들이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걸 만들었거든요. 자, 그럼 이제 문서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장해야 되는데 저장 누를까요?
아, 없죠. 네. 저희 안 넘어갑니다.
<laughs> 아, 네.
<laughs> 네네.
클라우드 기반이기 때문에 저장은 따로 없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제목 없는 문서라고 돼 있지만 제가 이 방어학 수업 강의라고 했기 때문에 좀 이따 업데이트 될 때는 바로 만들어지고요.
음, 그렇죠. 네네. 그렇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음.
여러 가지를 만들고 싶어요.
네.
그런 경우에는요, 또 만들기를 해도 되겠지만 그럴 때는 구글 드라이브에 미리 만들어서 사본으로 만들어 놓고 동시에 탑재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어. 네. 음. 그렇죠. 음.
사용 방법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먼저 만들기를 통해서 만들어 놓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상태로 학생들한테 주면요, disaster, 어, 대재앙이 발생해요.
네. 오. 음. 여러 명이 접속해서 그런 건가요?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이 파일 보기 권한을 줬기 때문에 선생님 아무리 눌러도 안 돼요.
아, 그렇군요. 아, 아차 하는 순간 큰 실수가 나겠군요.
그런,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수정 권한을 주셔도 되고요. 또 만약 이게 수행평가라서 한 명당 한 페이지가 필요하다면 사본으로 제공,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네. 음.
일단은 제가 수정 권한으로 제공을 하겠습니다.
그럼 요 파일 안에 스무 명의 학생이 동시에 들어와서 같이 작업을 하는 협업 문서가 되겠네요.
네, 협업 문서가 되고요.
네.
네, 얼마 전에 새로 추가된 기능인데 바로 이 기준표, 즉 rubric 설정이 가능했어요.
네네. 아, rubric이란 게 뭔가요?
rubric이 이제 채점 기준이라든지 이런 근거 자료들을 만드는 그런 건데, 자, 원래는 여기에 이제 수업 안내 뭐 뭘 한다 뭐 이러고 해서, 네, 그리고 이제
예. 네네. 뭐 저희 목표들 했었잖아요. 뭐, 뭐 객관적으로 한다, 자료 조사를 잘 해왔는가, 뭐 이런 거 썼었죠.
네, 평가 기준 여기에다가 안내사항에 넣었는데 항상 제가 고민이, 아, 여기서 그냥 만들어주면 안 돼?
예. 음.
라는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음. 네네.
그럴 때는요, 여기 기준표에다가 네, rubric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네. 그쵸.
자, 이런 것처럼 기준표 해서 뭐 기준표입니다.
네.
설명을 하고요.
음.
점수도 뭐 백 점은 A 등급 해서 뭘 잘하고 뭘 잘하고 다 잘한 거 하면 A 받겠죠?
네네. 네네네. 음.
자, 그 다음에는 B 등급.
아, 그럼 학생들 입장에서는 내가 이 숙제를, 과제를 작성을 할 때에 어떤 식으로 해야 좋은 점수, 좋은 과제가 되는지를 요 rubric을 보고서는 참고해서 할 수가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활동을 하고 나면 이 바로 점수가 나오기 때문에 아까 성적 탭 보셨죠?
네.
거기에 바로 적용이 된다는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음.
자, 이렇게 만들고 나서 과제 만들기만 누르면요, 수업이 만들어집니다.
네네. 아, 신기합니다. 네.
네, 이렇게 수업을 만드는 걸 해봤고요. 어, 아까 전에 수업 드라이브 폴더 가서 또 직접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 방법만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네. 네.
자, 먼저 여기서 만들기를 해서 수업을 만들 수도 있고, 먼저 자료부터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네네.
수업 드라이브 폴더에 들어가서요.
그러면 요거는 구글 클래스룸 안에 있는 각 과목별에 만들어진 자동적인 구글 드라이브겠죠?
네.
네.
네, 그렇죠. 뭐 예를 들면 방어학 수업 강의를 만들었는데 제가 이걸 조별로 주고 싶어요.
음.
그럼 이제 뭐 이름을 먼저 바꿔볼게요.
네네. 네.
이름 만들기에서 일 조.
음.
자, 그러면 똑같은 거 만들면 사본 만들기로 하면 금방 만들어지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드라이브에서 시간이 날 때는 좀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 파일을 만들었으면요, 다시 클래스룸으로 돌아가서 만들기를 누르고요, 과제를 누릅니다.
음. 네. 네네. 예.
네, 그러면 방어학 수업 이 차 그래서 안내사항 하고요.
아. 음. 오.
자, 이때는 만들기가 아니라 추가에 들어와서, 그렇죠.
네. 네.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네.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추가에 구글 드라이브 이렇게 해서 바로
음. 음. 아, 또 최근에 만들었다고 또 바로 최근 문서함에 이렇게 또 올라와 있네요.
네, 두 개를 선택하면 두 개가 바로 생깁니다.
아. 이게 너무 흐름을 그대로 선생님들이 하는 흐름을 너무나 잘 이해하고 만든 도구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학생들이 수정 권한을 제공하면 다 같이 모일 수 있고, 만약에 이걸 사본으로 제공하면 이건 개인별 과제가 되는 거죠.
네. 각 조별로, 각 조별로 들어가서 할 수 있죠. 네. 음. 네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추가를 해서요. 보면요, 파일, 일반적인 파일도 넣을 수 있고, 링크라면 이제 웹사이트 링크, 그 다음에 여기 또 유튜브가 있어요.
음. 음. 네네. 어, 그러면 이제 관련된 영상을 유튜브로 직접 안 가고 제가 숙제 내다가, 아, 과제 내다가 요런 자료 참 찾으면 좋을 텐데 하면 유튜브로 가지 않고 요 자리에서 바로 검색이 되네요.
네. 네, 그렇죠. 구글 클래스룸에 대한 뭐 자료가 필요하다면 이걸 눌러서 추가를 누르면요, 바로 여기서 탑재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참 쉽죠.
예. 어, 네. 하, 너무 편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음, 네.
참 쉽죠. 여기서 이제 또 기한 설정이라든지 주제를 서-, 선택을 해주고요.
네.
그리고 또 이 기준표를 입력하시면요, 새로 만들 수도 있지만
음. 아까 그 만들어 놓은 거 혹시 불러오기가 되는 건가요?
됩니다.
야, 너무 편하네요.
네, 그래서 기준표 다시 사용을 누르시면요, 이렇게 했던 거를 그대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만능 툴만 만들어 놓으면
네. 음. 그럼 과목마다 그냥 착착착? 어.
언제든지 착착착 참 쉽죠?
네.
예?
대단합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장만 하면요, 수업을 만들어 봅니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수업 만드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네.
이제 만들기만 하면 안 되겠죠. 체험을 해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럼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체험하기로 고고고고고. 자, 그러면 실제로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교수님이 이번에는 학생이 돼보고 제가 선생님이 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간만에 학생이 되니까 또 설레이는데요.
네, 자, 준비되시나요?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여기 구글 마법학교 클래스를 제가 만들고 교수님을 초대를 드렸잖아요.
네네.
네, 한번 들어와 보실까요?
네, 자.
자, 여기에서 수업을 클릭을 해 주십시오.
네. 어, 일단은 학생이 보는 화면이랑 선생님 화면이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성적 탭이 없는데 선생님은 성적 탭이 있네요.
네.
저는 여기 스트림, 수업, 사용자 이렇게 세 개밖에 없습니다.
네, 여기에는 이제 성적 탭에 들어오시면요, 이때까지 했던 모든 수업들이 다 나오게 되는데요.
음. 네네. 음.
여기 보시면 제가 만든 수업들별로 점수를 줄 수 있고 이렇게 엘엠에스처럼 관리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네네. 음.
네, 그러면 수업을 한번 볼게요.
네.
자, 저는 지금 수업을 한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눴어요. 이제 첫 번째는 반 전체 협력형 수업, 반 전체 학생들이 들어오는 거.
네.
두 번째는 모둠 협력형 수업, 모둠 학생들끼리 모이는 거.
음. 네.
그다음 세 번째는 개별 과제형 수업, 그러니까 혼자 이제 개별적으로 과제를 수행한 겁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한번 반 전체 협력형 수업을 한번 볼 건데요.
자, 첫 번째 구글 문서를 활용한 반 전체 협력 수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수님도 한번 들어오실 건데, 자, 여기 나의 오늘 하루 한번 같이 들어오실까요?
네. 네네.
어, 네, 이렇게 마법처럼 공간 이동을 했는데,
어, 네네. 어, 가, 같은 걸로 들어와서 되게 설레이네요. 선생님이 이미 들어와 계시네요.
네, 여기 보시면, 어, 상단 위에 누가 들어와 있는지 다 나오게 되고요.
네. 네, 저, 네, 제가 눌러보니까 신민철 선생님 이름이 이렇게 딱 떠오릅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뭐 학생 수가 백 명이라도 여기 백 명 이름이 모두 다 나오게 됩니다.
크, 대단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누가 참여하고 있는지, 누가 들어와 있는지 안 들어왔는지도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음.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번호를 나눠놨죠.
네네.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이거 한번 다 지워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자, 저, 저만 지웠잖아요.
어.
지금 교수님 화면에, 어, 그렇죠.
저, 저도 없어졌어요. 저도 없어졌어요. 네.
모두 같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살리면요, 모두 같이 살아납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면 제가 일 번을 할 테니까 교수님 이 번으로 와서 나의 오늘 하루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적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어, 지금 동시에 작업이 되죠.
그러게 너무 신기합니다. 커서가 지금 색깔이 다른데 깜빡깜빡하면서 각자의 문장을 쓰고 있네요.
네. 여기 보시면, 어, 박정철이라고 바로 뜨는데 여기 누가 사용하고 있는지 유저들이 다 이름이 뜨고요.
네네. 음.
어, 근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동시에 협업이 되는 게 너무 신기해서 지워버린 친구가 있어요.
남의 거를요.
네.
네. <laughs> 어, 제 거 지워졌는데요.
아, 지워버리면 어, 친구들이 난리가 나죠.
네. 음.
그럴 때는 저만의 꿀팁이 있습니다.
네.
동작 그만 손들어.
네. <laughs> 네. 네.
아, 네. 그래서 주위를 다니면서 그 친구의 거를 되돌리기를 해줘야지 모든 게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 지운 친구가 되돌리기를 해야 되는군요.
네, 그렇죠.
아.
그런데 그래도 잡아낼 수 있는 게 있어요.
어, 네.
바로 버전 기록이라는 게 남기, 남기 때문인데요.
네네.
근데 그 전에 여기서 저장 버튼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교수님?
저장은 뭐 컨트롤 에스 아니면은 파일 들어가서 하는 건데 버튼이 밖으로 안 빠져 있네요.
네, 여기서 근데 저장보다 가장 큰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음.
뭘까요?
어, 지금 거의 구글 독스 아이콘만큼 큰 건데 공유 버튼이 엄청나게 크네요. 색깔도 지금 강렬하고요.
네, 그렇죠. 클라우드는 저장이 자동적으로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 클라우드의 장점은 공유입니다.
음.
어, 이걸 링크를 누구 주냐 이게 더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공유 버튼이 더 크게 있다는 거 볼 수 있고요.
네네. 음. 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라우드는 자동 저장이기 때문에 그러면 버전을 봐야 되겠죠.
네. 그쵸.
그때는요, 파일을 누르고 버전 기록에서 버전 기록 보기를 하면 아까 전에 누가 지웠는지 요 증거들이 다 나오죠.
음.
네, 이런 버전 기록을 통해서 누가 <laughs> 지웠는지, 네, 범인도 찾을 수 있고, 네, 그 학생들의 가-, 그 작성 기록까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네. 음. 네. 근데 이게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모든 매 순간 초 단위로 버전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서 가끔씩 중간중간 건너뛰는 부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발표 같은 거 했을 때 좀 억울하다라고 하는 친구들도 조금 있기 때문에 요 버전은 매 초, 매 순간이라기보다는 조금 덩어리로 뭉직뭉직하게 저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글 홈페이지를 보니까 이제 뭐 오 분에서 십 분 간격으로 자동 저장이 되는데, 근데 그래도 그 사이에 저장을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
그럴 땐 파일에서 버전 기록을 들어가신 다음에 현재 버전 이름 지정, 이게 바로 저장입니다.
음. 네네.
네, 그러면 따로 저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음, 좋습니다.
네, 이건 이제 반 전체 협업형인데 뭐 반 전체 학생들이 뭐 십칠 번까지 있다면 동시에 작업이 이루어지겠죠.
그렇겠죠. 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참고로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같은 공간에 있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선생님께 뭔가 물어보고 싶은데 전화를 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그때 오른쪽 위에 있는 아이콘 중에 오른쪽 위에 상단을 누르시면 채팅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네. 네.
구글 독스를 사용하시다가 같은 구성원들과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에는 우측의 상단에 있는 채팅을 통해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채팅을 하니까 어, 네, 여기 알람이 오죠.
네, 일단 메시지가 왔죠. 네.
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형식으로 채팅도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시 교실로 나오도록 할게요.
네.
자, 방금은 구글 문서를 활용한 반 전체 협업형 수업이었으면요. 이번엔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활용한 반 전체 협업형 수업인데요.
음.
이건 실제로 저희 반 아이들이랑 했던 겁니다.
음. 네네.
어, 한번 테스트 형식으로 한번 구글 프레젠테이션 한번 같이 들어와 볼게요.
네. 네. 어, 아까 이제 올릴 수 있는 첨부 파일이 직접 파일 올리는 거와 유튜브와 그 다음에 링크가 있었는데 모두 다 지금 잘 활용을 하셔서 다양한 리소스를 주셨네요.
네. 네, 여기 들어오시면 실제로 저희 반 아이들이 수업했던 활동들이 보이는데 제가 여기에 교수님 칸을 한번 더 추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이렇게 만들어서 뭐, 네.
어, 지금 제 화면에도 하나가 지금 만들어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뭐 교수님, 네, 박정철 교수, 박정철 기자라고 하면요.
네네. 네네. 네.
여기에 한번 입력을 해 보시겠어요?
이게 그러면 혹시 반영이 바로 되는 건가요?
네, 한번 입력해 보시면 되겠죠.
어.
네, 바둑판 보기로 하면요, 여러 가지 작업들이라든지, 어, 실제로 교수님이 작업했는 게 여기 바로 뜨죠.
아, 그럼 선생님 입장에서 한눈에 활동을 좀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왔는데요.
네네.
어떻게 작업이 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보면 이제 학생들이 오른쪽 상단에 보면 같이 동시에 나오기 시작하죠.
네네. 아이, 오, 아이콘이 막 지금 많아지네요.
네. 그리고 이제 작업이 동시에 되는데 이게 교사에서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감동적인데요.
네.
네.
그럼 저는 이제 학생들의 화면을 모니터링 하면서 댓글을 통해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네, 그런 환경까지 갈 수가 있는 거죠.
음. 네네. 음. 이게 만일에 백 명이 같이 작업을 한다면은 사실은 최소한 백 장의 슬라이드가 만들어지는 거고, 협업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컨텐츠의 양이 이제 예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어, 생산성이라든지 창의성 면에서 정말 어, 불가능했던 것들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거는 이제 방금처럼 이제 모든 친구들이 같이 함께 개별 작업을 하면서 반 전체가 협력했는 거고요.
네.
이제 모든 협력형 수업 한번 볼까요?
음, 네.
자, 이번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세먼지 프로젝트인데, 어, 수업 영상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스프레드시트 한번 같이 들어와 볼게요.
네. 지금 뭐 독스랑 슬라이드랑 상당히 지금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학생들이 이 이러한 다양한 도구를 쓰고 사회에 나간다면은 바로 업무에서 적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나 좋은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했는데요. 이렇게 밑에 보면 제가 시트를 여러 가지 만들어 놨어요.
네.
여기가 이제 조별로 들어와서 입력하는 값이 다른데 학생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입력을 하고 나면요, 저는 마지막에 이 데이터만 바로 볼 수 있는, 네, 이런 수업도 이루어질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또 다른 수업 한번 볼게요.
네.
두 번째는 프레젠테이션을 활용한 모둠 협력형 수업입니다.
네네.
어, 지금 반전체 협업형 수업이랑 지금 모둠 협력형 수업 이렇게 구분을 제가 했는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뭘까요?
저는 지금 사실 차이점이 안 보이거든요.
네.
덩치가 클 뿐이고 요거를 쪼개 놓은 게 모둠형이기 때문에 결국은 같은 접근 방법 아니신가요?
네. 네, 같은 접근 방법인데요.
네.
이 수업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슬라이드만 만들어 놨고요.
네.
밑에 보면 네, 조별로 이렇게 나눴는데 똑같은 원리입니다.
슬라이드가 많아졌네요. 조별로. 네네.
대신에 조별로 이렇게 구분만 지으면 다른 조, 조 친구들은 다른 조의 결과를 뭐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못 보니까 어, 오히려 조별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할 수 있고요.
음. 네네. 그렇죠. 음.
이렇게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면요.
어, 대신에 이제 선생님께서 처음에 막 과제를 내실 때 슬라이드를 미리 조별의 개수대로 만들어 주신 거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제 조별로 이제 구분만 해놓고요. 똑같은 파일이지만 이렇게 학생들이 조별로 들어가면 그 조 안에서의 협업을 통해서 뭐 새로운 걸 만들 수 있고, 또 아이들이 스스로 테마도 바꾸거든요.
음. 네.
그래서 모둠별로 이제 활동 결과를 또 다르게 기록을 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수님, 이렇게 반 전체 협력형 수업과 모둠 협력형 수업을 봤는데 둘의 공통점을 있다면 어떤 공통점이 있으실 것 같나요?
네네. 협력이죠. 이름에도 들어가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디바이스로 같이 들어가서 하나의 클라우드 상에서 작업한다는 협력이 가능하다는 것, 그게 공통점 아닐까요?
그렇죠. 근데 이거의 단점이 있습니다. 뭘까요?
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사실은 디바이스가 개수만큼 있어야 되고 누구 한 명이 다른 사람의 작업을 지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만약에 이게 평가 상황이라면,
아, 누가 얼만큼 작업했는지 그런 것들을 보기가 좀 어려워지겠네요.
네, 친구의 답을 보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별 과제형 수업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음.
자, 개별 과제형 수업을 한번 볼까요?
네.
자, 학생이 직접 만드는 개별 과제형 수업인데요.
네네.
이걸 누르면요, 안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네, 뭐 아까처럼 슬라이드를 찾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작성하시오라고 글만 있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개별 과제형 수업은 제가 보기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학생이 직접 만드는 이런 개별 과제형 수업이 있고요.
네.
그다음 두 번째는, 두 번째 한번 클릭해 보시겠어요?
음. 네.
네.
여기 보면 네 과제가 들어가지는데요. 이 네 과제에, 어, 오른쪽에 보시면 바로 구글 문서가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맞죠?
네. 아까랑 조금 다른 형태로 됐습니다.
네.
네.
네, 아까랑 다른 부분인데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이 직접 만들어야 됩니다.
네네. 만들어서 그 링크를 제출하는 식으로 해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그런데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양식을 만들어 놓고요. 이 사본으로 제공을 했을 때는 학생들이 어, 똑같은 협업 활동이야 해서 클릭을 하면요, 그냥 개별로 다 열립니다.
음. 네. 그, 즉, 그 템플릿만 제공해 주시고 저는 그 안에다가 제 내용을 넣으면 되는 거죠.
네. 네, 예를 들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학습지를 만들어 놓고 학생들에게 배부해 놓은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네. 음, 음.
자, 그럼 간단하게 교수님 한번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네.
저의 화면과 이제 교수님의 화면은 교사와 학생이기 때문에 좀 다르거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교수님 화면 잠깐 볼게요.
뭐 사 차 산업혁명과 미래교육에 대해서 주셨는데 일단 제 이름 넣었고요.
네. 네, 한번 만들어 보시죠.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하는 미래의 교육이란 라고 주제 주셨는데 어려운 거죠. <laughs> 네, 어렵고요.
네.
어, 아주 많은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 네 가지가 교육에 시사하는 바는 아, 배울 게 더 많아졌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네. 자, 그러면 이제 교사 화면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교사 화면에 들어오면요, 어, 학생들이 활동하는 게 보입니다, 개별적으로. 자, 그러면 조금 제가 기존에 알던 구글 문서의 형식이랑 좀 다른 게 바로 엘엠에스로 연동이 됩니다.
음.
그러면 학생 화면 잠깐 볼까요? 지금 이제 교사의 엘엠에스인데요.
네.
제가 여기에 한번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왜라는 피드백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일단 제 화면에 선생님이 계신 게 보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피드백을 주셨는데, 어, 갑자기 저한테 댓글이 떴습니다. 왜라고?
네, 이런 식으로 학생들 화면을 보면서 피드백을 줄 수 있고요.
네네. 음, 네네.
또 학생들이 배울 게 더 많아졌구나 했으면 제가 뭐 내용을 좀 더 추가해 줄게 형식으로 대신 이렇게 또 만들어 줄 수 있는, 네, 함께 문서를 만든다고 볼 수 있죠.
아, 음, 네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요, 교사 화면에 보면 뭐 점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저한테는, 저한테는 저 화면이 안 보이는데요.
어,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제 교사가 뭔가 성적 채점을 하는 그런 거고요.
음, 네네.
또 비공개 댓글이란 건 뭐냐 하면 그 학생과 저만 볼 수 있는 이런, 어, 개인적인 피드백.
아, 다른 학생들이나 이 문서를 보는 사람은 볼 수 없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반환을 누르게 되면요, 그 학생에게 너는 점수가 백 점이야 라고 하면서 이제 돌려줄 수 있는, 네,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코멘트와 함께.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다시 교사 화면으로 넘어가면 이제 누가 완료가 됐는지, 누가 채점이 완료가 됐는지 이런 식으로 엘엠에스도 관리가 됐습니다.
음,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볼 건데요. 어, 여기 뭐 이제 보기, 아까 수정, 사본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보기 권한 먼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교수님 화면으로 한번 볼게요.
네네. 보기 권한, 수정 권한, 사본 이 세 가지 옵션을 비교해 보라고 해주신 것 같은데요.
네, 네, 보기 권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기 권한은 말 그대로 저는 요걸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기 전용이라고 딱 떠버리네요.
네, 어, 교수님 화면 잠깐 보시죠.
네.
네, 여기서 수정 한번 해보시죠.
어, 잠시만, 저 클릭이 안 되는데 뭐 오류인가요?
아, 이거는 이제 제가 보기 전용으로 줬기 때문에 말 그대로 볼 수만 있다.
네. 아, 네네.
네, 그렇게 보이고요.
음.
그 다음 다시 교실로 나오셔서 수정 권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정 권한.
저도 한번 같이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은 동일한 문구인데 이번에는 아까처럼 다르게 커서가 들어갑니다.
네. 네, 여기에서는 뭐 같이 작업이 되죠.
네. 네네.
이런 것처럼 이제 수정 권한 하면 링크 있으면 누구나 수정 권한 될 수 있고요.
음.
다시 교실로 나와서 사본으로 제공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네.
네, 이거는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학습지를 나눠주는 형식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교수님이 과제를 한다.
음.
지금 교수님이 하는 것만 보이시고 제가 들어와 있는 건 안 보이시죠?
그렇죠. 네네.
네, 이거는 이제 각자의 링크가 다 다르게 가기 때문에 각자 파일로 들어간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음.
네, 지금까지 G Suite for Education의 꽃, 구글 클래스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구글 클래스룸 어떤 도구인 것 같으신가요?
생각처럼 첫인상은 상당히 좀 많이 비어있는 것 같고 좀 부실해 보였는데 써보니까 기능이 엄청나고요. 일단은 교사의 이 작업에 맞춰가지고 최적화된 느낌이 좀 들어서 잘 활용한다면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구글 클래스룸은 이 G Suite의 모든 기능들을 한 곳에 엮어서 수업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구글 클래스룸으로 수업을 하실 때는 아마 G Suite for Education의 모든 기능을 함께 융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구글 클래스룸 활용법을 살펴보았는데요. 아마도 실제 교육 환경에서 좀 체험을 직접 해보셔야 시행착오가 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단 배우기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요. 쉽게 배우시고 체험해 가시면서 하나하나 터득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주, 마법을 한번 외우면서 클로징 할까요?
그럴까요? 네네. 네.
구글 라디오 레비오싸!
레비오싸!